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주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을 늘 인식하며 살게 하시고 마음을 모아 주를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26장 15절 말씀입니다. 26장 15절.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널판입니다. 널판. 우린 이제 성소와 지성소를 구성하고 있는 널판을 살펴보려 합니다. 널판은 조각목으로 만들었고 거기에 금칠이 되어 있습니다. 널판이라고 하니 우리가 생각하는 판자와 같이 넓은 그런 나무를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런 게 아닙니다. 나무 기둥입니다. 거의 사각에 가까운 나무 기둥인데 성경은 그것을 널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널판은 은받침 위에 꽂혀서 이렇게 견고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널판은 조각목으로 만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조각목을 70인역에서는 썩지 않는 나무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널판에 사용된 이 조각목을 우리 부활의 주님으로 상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2장 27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라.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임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썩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썩지 않는 나무 조각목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신성이 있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러므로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은 인간이십니다. 온전한 인간이십니다. 그래서 생명을 가지고 계시고 생명을 잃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참 하나님이요 참 인간이 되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으심과 일반 인간의 죽음은 차이가 있어요. 일반 인간은 생명을 시간이 지날수록 빼앗기고 결국 최종에는 그 생명이 멈추고 빼앗기고 마는 것이에요. 세월이 지나면서 생명이 빼앗겨지고 그 사람의 건강이 빼앗겨지고 지식과 물질과 마음이 모두 빼앗겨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명은 그러므로 소멸된다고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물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도 있지만 그것도 자신의 몸에 해야 하는 그 위해로 자신의 생명이 점점 빼앗겨지는 것이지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진정 스스로 그분의 생명을 내던지셨습니다. 왜냐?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시기에 누구도 예수님의 생명을 터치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예수님의 생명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질병도 왔다가 죄가 없는 그분을 피해갈 것입니다. 세월도 예수님의 생명을 가져갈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죄를 짊어지시고 스스로 죽음에 자신을 내어주셨기에 죽으실 수 있었던 것이지, 우리 주 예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누구도 예수님의 생명을 가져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죽어서도 그 생명이 썩어 부패하지 않는 것입니다. 썩음을 당치 않으시고 부활하신 것이지요. 우리 주님께서 죄가 없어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이 죄가 없다는 증거가 어디 있는 것입니까? 죄가 없으셔야 우리의 생명을 모두 대속이 가능한 것인데, 그렇다면 주님이 죄가 없다는 증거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이 그 증거로 썩음을 당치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죄인들에게 매우 귀중하고 복된 소식이 될 것입니다. 모든 죄인들이 우러러 사모하여 의지할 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드러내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달리 생명을 잃어버리면 바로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은 지 얼마 안 되면 금세 진물이 나고 물이 생기며 썩은 데가 진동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때가 되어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우리는 이런 육신이 아닌 새로운 육신을 가지게 될 것이며, 그 육신은 부활의 우리 주님의 몸과 같이 썩지 않는 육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육신으로 우리가 사랑하던 그 주님과 영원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썩어질 육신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너무 애착을 가지며 살지 마십시오. 이 육신은 어느 순간 사라집니다. 이 육신은 어느 순간 없어져요. 우리가 이 육신을 보존해야 할 이유는 오로지 하나입니다. 주님이 아직 부르지 않으셨기 때문이며 살아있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주님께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생명이 있는 동안에 주님을 더 기억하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을까? 오매불망 그러한 생각을 하며 사는 우리의 육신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기에 내 기분 되는 대로, 내 감정 되는 대로, 시간 흘러가는 대로 이 육신을 살아갔습니다. 즉 그저 못 죽어서 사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의미도 없었고요. 음식을 먹어도 그때뿐이며 시간은 계속 나를 갉아먹고 오고 있는데 그 모든 시간들이 부담스럽고 불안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옛 자아, 우리 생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로 찾아오셨고 우리가 십자가를 만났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옛날에 우리의 육신과 지금의 육신은, 그 옛날에 우리의 생명과 지금의 생명은 전혀 다른 생명이어야 합니다. 전혀 다른 생명이라면 어떻게 달라져야 합니까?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이 육신으로 부활할 것을 기대하며 부활의 육신으로 우리의 몸을 준비시켜야 하는 것이에요. 꼭 부활하여 사는 것 같이 우리의 생명을 그렇게 유지해 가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생명에 주님을 모셔드리는 시간을 계속 가져야 돼요. 주님이 우리의 의미가 되실 수 있도록 늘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주님, 지금 저와 함께 계시지요? 라고 묻고 아무 응답이 없으면 그것 때문에 섭섭해하고, 주님이 내 마음에 찾아오시는 그 느낌, 이러한 것들을 계속 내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 게 없을 때 불안해하고 그런 게 있을 때 만족하고, 이것이 성도의 낙이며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육신을 가지고 살고 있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찾아오셔야 이제 이 육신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야지만 이 육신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이 땅에서 주님을 느끼지 못하고 주님을 예배하지 못하며 주님의 영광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는다면 차라리 이 몸을 떠나 우리의 영이 주님을 바로 배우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날을 사모하지만 그래도 이 육신을 입고 있으니 주님 모셔드릴 준비를 늘 합시다. 우리 주님이 오늘 나를 만나 주실까? 오늘 내가 주님을 찾아뵐 수 있을까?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내게 어떠한 은혜를 주실까? 이런 신령한 즐거움과 신령한 우리 마음의 양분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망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원합니다. 그러한 열망으로 오늘 하루도 삽시다. 목사님, 어떻게 매일 그렇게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꿈꾸어야 하고 그렇게 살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우린 너무나 분주합니다. 우리의 이 육신, 우리의 이 생명을 너무나 허탄한 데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 시간을 모래알이 손가락 사이로 막 흘러내려가듯 지금도 우리의 시간들은 계속 의미 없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의미 없는 시간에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는 데에 의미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한 주님과 연결되려고 하십시오. 이 땅에 살면서 주님과 계속 연결되려고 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다 하여 연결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 주님을 겨냥하여 내 마음을 쏟아부을 때에 그때 연결이 되는 것이고, 그때 우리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는 것이고 인식하게 되는 것이며 거기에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위로로 영원히 살다가 이 육신을 벗어난 날 정말 영원히 주님과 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은 흘러갑니다. 시간은 지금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주님과 관련되지 않은 우리의 시간들은 얼마나 허탄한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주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임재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기억함이 내게 복이라, 주를 사랑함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 고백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